시사매거진 제주, 금요일과 토요일 이 시간은 교계 현안들을 다루고 있습니다. 자, 매주 금요일 이 시간은 기후위기, 여러 환경 문제들을 기독교적인 가치관으로 바라보고 또 실천 가능한 노력들을 얘기해보는 지구 돌봄 프로젝트 코너로 함께하는데요. 자, 오늘은 기독교 환경교육센터 살림의 김수민 코디네이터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자, 오늘부터 이제 4주 동안 우리 김수민 코디네이터와 함께 할 텐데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<laughs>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.
네. 자, 오늘은 이제 기후 위기라는 말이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데 환경 문제를 다루는 매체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잖아요.
네, 그렇죠.
네. 자, 이런 흐름이 기후 위기 문제를 해결해 가는데 긍정적인 영향으로 줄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사실 이제 이 기후 위기라는 말을 안 들어보신 분들은 안 계실 것 같아요.
네.
실제로 이 환경을 위해서 참여적인 행동을 하시는 분들, 그리고 그런 단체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고, 또 관련한 정책 논의도 활발해지고 있죠. 그런데 또 막상 이 기후 위기라고 말을 하면 좀 너무 멀리 있는 문제처럼 느껴지기도 하고, 또 어디서부터 어떤 실천을 시작해야 이 위기가 실제로 극복이 될지 좀 갈피를 잡기가 어렵게 다가오기도 해요.
네. 네.
혹시 이 기후 위기라고 말을 들으시면 마음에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?
이 기후 위기라는 말을 처음 들었을 때는 아, 정말 뭔가 위기인가 보다라는 생각이 들다가도 근데 요즘 이제 이 얘기가 너무 많이 들리니까 좀 덤덤해진다 그럴까요?
네. 맞아요. 이 기후 위기 하면 사실 각자 마음에 다 다른 느낌이 드실 것 같아요.
네.
그런데 사실 편안한 느낌으로 다가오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
네. 왜냐하면은 말 그대로 이 위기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또 게다가 이 기후와 환경 문제로부터 발을 뺄 수 있는 사람은 사실 아무도 없고요.
네.
이렇게 또 모두가 기후 위기 앞에서 사실은 공범인 상황인데요. 이런 상황 속에서 사실 대다수의 사람들은 당연히 좀 불편한 감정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.
음.
그리고 또 이런 불편한 감정 때문에 사람들이 대부분 둘 중 하나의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. 먼저 환경을 생각하면서 아, 그럼 오늘 내가 어떻게 행동을 바꿔야 할까? 좀 고민을 해보고 또 실천으로 옮기는 선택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오히려 불편하기 때문에 좀 더 깊게 생각해보기를 좀 외면하게 되는 선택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.
음. 음. 네.
네. 그런데 또 생각해보면, 이렇게 외면이나 또 회피하는 선택을 하는 게 틀렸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?
맞습니다. 아니, 그러니까 이 기후 위기가 우리 모두의 문제라면 이 외면하거나 이게 회피하는 것이 바람직한 방법은 아니잖아요.
네, 그렇죠. 기후위기가 이 지구의 모든 생명에게 닥친 문제인 만큼 사실 그 누구도 외면해서는 안 되는 문제가 맞는데요. 특히나 또 인간의 책임이 가장 큰 문제이기도 하고요. 그렇다고 이 외면하고 싶은 이 마음 자체를 틀렸다고 비난할 수만은 없어요. 지금까지 인간이 잘못을 해서 지구가 망가졌고, 그러니 당연히 당장 우리가 변해야 한다라고 말하기에 앞서서 각 개인이 기후위기라는 문제를 어떻게 느끼고 또 받아들이고 있는지 충분히 머물러서 생각을 해보고 그 느낌과 감정을 표현해보는 것이 사실 우선되어야 합니다.
네.
만약 그게 외면하는 마음 또 회피하는 마음 이런 마음일지라도 그 마음 자체를 좀 인정하고 자기 마음을 충분히 표현해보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혹시 그 기후 우울 혹은 환경 불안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?
아니, 저는 좀 생소한데요, 이런 말이. 어떻게, 예, 뭐, 그러니까 이 기후 위기는 굉장히 익숙한 말이지만, 기후 우울, 환경 불안, 저는 굉장히 낯선데, 이거 새로운 용어인가요?
음, 네네. 네, 최근에 좀 이런 기후나 환경 문제와 관련해서 새로운 용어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요.
네.
이 특히 기후 우울, 환경 불안 이 용어도 그런 용어들 중에 하나입니다. 2021년 영국의 옥스퍼드 사전에 지금 이런 긴박한 기후위기 시대를 반영한 다양한 환경 용어들이 또 새롭게 등재가 되었다고 하는데요.
네.
그중에 이렇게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환경 불안이라는 말도 포함이 되었다고 합니다.
그러니까 이 환경 불안 혹은 이 기후 우울, 이게 모두 우리의 심리 상태와도 연결되는 말인 것 같은데요.
아, 네, 맞습니다. 말 그대로 기후와 환경 문제가 가져오는 이 심리적 우울감, 불안감을 나타내는 용어가 환경 불안, 또 기후 우울이에요. 네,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후 위기 해결을 위해서 변화를 시도하는 분들이 계시기도 하고 한편으로 또 외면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. 그런데 이 기후 우울이라는 문제는 이 두 부류의 사람들 모두에게 나타날 수 있는 문제입니다.
그렇군요. 그러니까 환경 문제를 위해서 직접적인 노력을 하는 사람들도 우울감, 불안감을 경험한다는 거죠, 지금?
네, 그렇죠. 사실은 그렇게 직접적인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우울감이나 불안감으로부터 더 취약하다고도 말을 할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이 기후 문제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시는 만큼 이 위기가 사실 시스템의 근본적인 변화 없이는 해결되기가 참 어렵다는 것을 누구보다 통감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.
네.
네, 그래서 때로는 이런 개인의 노력 혹은 어떤 단체의 움직임들이 좀 무의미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이런 마음이 무기력, 우울, 또 포기하고 싶은 감정으로 이어지기가 쉽습니다.
네, 굉장히 이해가 됩니다. 그러면 이제 회피하거나 외면하는 사람들도 이 기후 우울을 경험을 한다는 거죠?
네, 그렇죠. 이 외면하고 싶다, 또 회피하고 싶다, 나와는 무관하다, 이런 마음들 이면에는 이미 기후 위기가 좀 해결되기 어렵거나 불가능할 것이라는 일종의 불안감이 내재되어 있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.
네.
이 기후 위기라는 말에서 피로감을 느끼신다면 혹시 그 이면에 기후 문제에 대한 해결할 수 없을 것이라는 무력감 혹은 불안감과 같은 정서를 느끼고 있지는 않은지, 또 내가 왜 이 문제에 이제는 귀를 닫고 싶은지 한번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. 사실 이런 불안한 상황에 대한 회피 반응이 지극히 본능적인 반응이고, 그렇기 때문에 이걸 틀렸다, 맞았다, 잘잘못을 따질 수 있는 영역이 아니기도 하고요.
네.
그래서 이런 무력감 또 불안감 이런 것들은 결국에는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상상과 또 작은 시도들조차 막아버릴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연과 지구를 위하는 마음을 먹는 것도 좋지만 그에 앞서서 내 마음이 어떠한가, 자기 마음이 어떠한가 돌보는 것이 선행되어져야 해요.
네. 그러니까 이 기후 위기에 대한 자기 마음이 충분히 잘 다뤄져야 이 환경을 위하는 어떤 긍정적인 실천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. 이런 말씀이네요.
아, 네, 맞습니다. 기후 우울, 환경 불안과 같은 이 마음의 문제가 더 많이 이야기되고 표현될 수 있을 때 더 나은 미래를 상상하고 또 문제 해결을 위하는 그런 동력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게 무관심, 회피와 같은 마음이어도 그 마음 자체로 인정되고 또 표현될 수 있도록 존중이 되어야 해요. 내 마음이 일단은 인정을 받아야 그 다음 방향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.
네. 자, 하지만 이 일상 속에서 우리 기후 위기에 대한 내 마음을 깊이 있게 성찰하고 표현하는 것이 쉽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사실 이런 기후 위기에 대해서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일상에서 자기 마음을 그대로 느끼고 또 표현해보는 경험을 익숙하게 하지는 않으실 거예요. 특히 그 마음이 우울이나 불안과 같은 그런 부정적인 느낌을 주는 마음이라면 표현하기가 더 망설여지죠.
네.
네, 스스로 이렇게 마음을 좀 잘 살펴보고 표현을 하려면 사실 그걸 수용해줄 수 있는 안전하고 또 내가 믿을 수 있는, 신뢰할 수 있는 대상이 반드시 필요한데요.
네.
이것을 자기 심리학 안에서는 자기 대상이라고 부릅니다. 나 자신에 대한 느낌을 자기감이라고 하는데요.
네.
이 나 자신에 대한 느낌, 이 자기감을 지탱해주는 주요한 필수적인 요소가 바로 자기 대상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마음을 터놓고 나눌 수 있는, 또 믿을 수 있는 대상이 필요하고, 마찬가지로 기후 문제에 있어서도 기꺼이 내 마음을 꺼내놓을 수 있는 자기 대상이 필요합니다.
네, 그래요. 자, 그렇다면은 교회 공동체나 가정이 그러한 역할을 해줄 수 있겠다 싶어요.
네, 그렇죠. 이미 우리는 교회나 가정 혹은 또 다른 여러 관계 속에서 나를 지탱해주고 지지해주는 자기 대상 경험을 하고 있어요. 중요한 것은 이 기후 문제 그리고 그것에 대한 마음의 문제가 우리 교회 공동체나 가정에서 주제로 삼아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
네.
환경주일 혹은 또 환경과 관련된 특별 프로그램에 참여할 때만 잠시 생각해보는 주제가 아니라 보다 일상적이고 또 당연한 이야기 주제가 되면 좋겠죠. 그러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기후위기가 계속해서 논해지는 시대 속에서 내 행동 변화에 대한 어떤 당위성을 강조하거나 어떤 행동을 하기를 촉구하기에 앞서서 우리 공동체와 또 가정에서 각자가 개개인이 어떤 마음으로 기후 문제를 경험하고 있는지 말할 수 있는 시간과 안전한 공간이 마련되는 것이 기후위기 문제 극복을 좀 더 튼튼한 마음으로 또 더 장기적으로 이어갈 수 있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.
네. 자, 아주 중요한 말씀 해주셨습니다. 자, 지구돌봄 프로젝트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 듣고요. 다음 주 금요일에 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기독교환경교육센터 살림의 김수민 코디네이터였습니다.